이제야 진짜 게임하는 것 같네. 쓰론 앤 리버티. 자, 오늘은 진짜 노잼 서브 퀘스트를 거쳐서 30레벨을 달성한 여러분들을 위해서 30레벨 이후에는 어떻게 해야 강해질 수 있을지 한번 공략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악령의 심연. 이 게임이 30레벨부터 진짜 재미있어지는데 그 가장 큰 이유가 악령의 심연입니다. 악령의 심연에 입장하려면 계약의 증표가 120개가 필요한데 매일 일정량이 충전되기 때문에 꾸준히 사용해주는 게 좋습니다. 입장은 특수던전에서 악몽의 심연으로 입장이 가능한데 전체 채팅에서 웬만하면 6인 파티를 맺고 가시면 그 중에 한 명은 경험자가 있기 때문에 쉽게 공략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희귀 아이템이나 탁본이 진짜 잘 나오는데 여기서 희귀 아이템 맞추다 보면 진짜 강해지는 느낌도 들고 레벨업하면서 스킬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컨트롤하는 것도 점점 재밌어집니다. 아직 30레벨이 아니라면 모두 참고 견뎠다가 악령의 심연은 한번 경험해보시길 바랍니다. 두 번째, 의뢰. 의뢰를 통해서 재료 선택 상자나 무기연마서나 단련서, 성장석을 얻을 수 있는데 의뢰 계약권이 있어야 의뢰를 받을 수 있습니다. 근데 이 의뢰 계약권이 시간마다 자동으로 채워지고 최대로 쌓을 수 있는 계약권 이후로는 자동 충전되지 않기 때문에 매일매일 의뢰를 진행해줘야 됩니다. 의뢰에서 운이 좋으면 탁본지도 얻을 수 있다니까 자주 해줘야 되겠죠. 꿀팁이 있다면 의뢰가 한 번에 총 8개가 뜨는데 한 개만 수락하면 무료로 새로 고침할 수 있으니까 필요한 물건이 없다면 새로 고침을 자주 해주는 게 좋습니다. 또 퀘스트 위에 어떤 지역에서 퀘스트를 수행할 수 있는지가 나오거든요. 모든 퀘스트를 동일한 지역에서 받는다면 왔다갔다 거릴 필요 없이 편하게 수행 가능하겠죠. 세 번째, 장비. 뭐 30레벨 정도 찍었으면 여러분도 알겠지만 장비는 전승이 되기 때문에 성장석을 아끼지 말고 최대로 강화시켜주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30레벨을 찍었다면 이제부터 어떤 장비를 착용해야 될지가 고민이잖아요. 갑옷을 예로 들면 장검을 사용하는 탱커라면 1급 저항군 판금 갑옷을 제작해서 근거리 인내력과 생명력을 올려 탱에 몰빵해주는 게 좋고, 대검이나 단검을 사용하는 근거리 딜러라면 필살의 투사나 1급 저항군 가죽 갑옷으로 근거리 치명타를 올려주는 게 좋습니다. 장궁이나 석궁은 원거리 치명타를 올려주는 달빛 가위의 비술 갑옷이 제일 좋겠죠. 마법 딜러인 지팡이는 1급 저항군 마력복을, 마법봉은 근거리 방어가 높은 서리 결계막 마력봉을 사용해주면 좋겠습니다. 쉽죠? 네 번째, 의뢰 주화상인. 이거 그냥 지나치기 쉬운데 의뢰 주화상인에 가면 희귀한 성장석들을 하루에 한두 번씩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이거는 매일매일 구매하는 게 좋습니다. 왜와? 어차피 의뢰 주화 쓸데가 없는데 이거라도 사야지요. 다섯 번째, 길드상인. 만화 재생 물약 없어서 고생하는 분들이 많던데 길드 상인한테 하루에 20개씩 구매 가능합니다. 더해서 우수한 회복 영석도 구매할 수 있으니까 위급할 때 사용해주면 좋겠죠. 더해서 길드 레벨 10이 되면 희귀무기 탁본지도 구매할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뭔 말인지 알죠? 자, 그럼 30에서 40레벨까지 제가 생각한 공략들을 알려드렸으니까 저는 어서 만레벨 찍고 다음 공략 영상을 들고 오겠습니다. 그럼 보다 빠잉! 끝.